28번 a가 0에서 2 사이일 때 fx가 0보다 큰 쪽하고 작은 쪽 이렇게 나눠져 있대. 그럴 때 gx는 이런 함수인 거지. 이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우선 여기서 첫 번째 알 수는 fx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니까 우선 0보다 작은 쪽은 절대치 전에 보면은 앞에 4가 있잖아. 그래서 4로 원래의 주기를 나누면은 2파이니까 주기가 얼마냐면 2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러면 원래 사인 그림을 그리면 얘가 이렇게 되니까 내려가니까 이렇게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여기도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리고 이제 최대값이 2가 되겠지. 근데 꺾어 올리는 거니까 여기서 절대치만 꺾어 올리면 얘도 이렇게 볼록 이렇게 될 거고 여기도 이렇게 볼록 될 거고 여기도 이렇게 볼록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될 거야. 그래서 요 윗부분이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사인 그래프 나고 이쪽은 주기가 얼마냐면은 a분의 2파이가 되겠지. 그리고 이제 아래로 시작하니까 얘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주기가 a분의 2파이. 여기는 얼마냐면 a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리고 얘들은 주기가 여기까지 온 게 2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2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나갈 거야. 그치? 이제 이 그림은 끝났고, 자, gx를 분석하면 요 안에 이제 정적분된 요 함수가 있잖아요. 요거를 그래서 우리가 hx라고 놓으면 누가 보여야 되냐면 여기 위에 x가 보여야 되잖아. 우리가 항상 이렇게 위나 아래 x가 들어가면 따져야 되는 게 두 가지잖아요. 첫째는 초기값. 초기값이라는 건 뭐라고 했어? 위하고 아래 같은 값을 넣었을 때 0이 되니까 h에다가 요 밑에 거 마이너스 a 파이를 넣었을 때 얘가 0이 돼야 돼. 두 번째는 위나 아래 x가 있으면 양변 미분한다고 그랬잖아. 양변 미분을 하면 h-x는 x가 들어가면 되니까 얘가 fx라는 얘기죠. 아, 지금 우리가 그린 그림이 이 fx인데 얘가 fx 그림인데 결론적으로 얘가 h-x의 그래프구나. 그러면 아, 다시 그래프를 가지고 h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구나. 그린 다음에 뭐 해주면 되는 거야? 절대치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h를 그릴 때 얘는 어떤 그래프면 전체가 플러스니까 계속 증가하는 거야. 근데 여기 0이 되는 점은 뭐야? 변곡점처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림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될 거야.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변곡점이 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모양들. 그치? 그럼 이제 이 아래쪽에서 위쪽까지 높이가 있잖아. 높이가 바로 요 면적이 높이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 면적을 한번 구해봐야 돼. 0에서 마이너스 4분의 파이까지. 그러니까 integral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0까지. 그리고 얘가 원래 아래쪽이었잖아. 아래쪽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주면 마이너스 2 사인 4x. 마이너스 2 사인 4x dx를 한번 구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가서 위아래를 바꿔주면 얼마? 아, 바꿔줄 필요 없네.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0까지고 마이너스 2는 밖으로 나가고 사인 4x dx 요걸 해주면 누굴 미분하면 코사인 4x를 미분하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밖에가 그냥 플러스 2가 되겠네. 그리고 4가 나올 거니까 여기다 4분의 1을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여기에다만 대입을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파이랑 0을 대입해. 0 대입하면 1, 4, 마이너스 파이니까, 아, 코사인 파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이제 요거 4 곱하면 2 곱하기 4 곱하니까 여기가 넓이가 딱 2라고 나오는 거네. 아, 요 넓이가 1이야. 요 넓이가 1이야. 그럼 요 높이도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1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1씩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주면 1씩 올라가는 그래프니까 두 칸, 두 칸, 두 칸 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꽂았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꽂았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꽂았다가 올라갔다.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 이걸 한번 복사해 놓을게. 그랬을 때 뭐냐면 어디가 A파인지 모르는데 걔가 0에 걸쳐야 된다고. 근데 0에 걸친 다음에 꺾어 올리잖아. 그때 미분 가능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요 점이 0에 걸쳐야겠구나. 그지? 다시 말하면은 얘가 좀 옆으로 와가지고 여기가 A파이가 된다든가 이렇게. 그지? 여기가 Y축이니까. 또는 요쪽이 A파이가 된다든가 또는 이렇게 계속 나가겠지. 그래야지 미분, 꺾어 올렸을 때 미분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아, 여기가 마이너스 A파이가 되든가 아니면 여기가 마이너스 A파이가 되든가 여기가 마이너스 A파이든가 이런 그림인 거야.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야. 오른쪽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 극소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잘은 모르지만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그만큼 올라오고 이런 거지. 그럼 얘도 요 높이를 따져줘야 될 거냐? 높이가 요 면적이라고, 면적. 그럼 면적을 이제 얘도 뭐를 마이너스 sin ax를 0에서 a파이까지. 자, 0에서 a분의 파이까지 마이너스 sin ax를 적분해 보면 되지. 그럼 얘는 코사인 ax를 미분하면 얘가 나올 거고 a분의 1이 더 붙겠네. 그럼 여기 코사인 ax에다가 a분의 파이랑 0을 집어넣으면 a분의 파이 넣으면 파이니까 마이너스 1 있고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아, 마이너스 2가 나요. 근데 넓이니까 a분의 2가 되겠구나. 아, 그래서 얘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 길이가 a분의 얼마란 얘기야? 이만큼 내려간다는 얘기야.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가면 꺾어 올렸을 때 여기가 미분 불능이 된다고 하니까, 아, 얘가 0 밑으로 이 밑에 극소에 해당되는 점이 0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는 얘기. 그게 포인트인 거지. 근데 그걸 계산을 해보자고. 자, 보면 그럼 이제 얘는 여기서 한 칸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1일 거야. 얘는 2일 거야. 얘는 3일 거야. 이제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계속 해봐야 돼. 그럼 이제 첫 번째는 1번의 경우는 요 마이너스 a 파이가 얼마가 된 거냐면 조놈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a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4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다가 4분의 1을 넣으면 8이 되잖아. 그러니까 아, 1에서 얼마만큼 내려온 거냐면 여기 8만큼 내려온 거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7이 되는 거지. 근데 꺾어 올리면 여기서 미분 불능이잖아, 요 점이. 그래서 아, 얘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1번은 탈락. 그치? 2번은 마이너스 a 파이가 마이너스 4분의 2 파이가 된 거지. 그래서 요번에는 a가 4분의 2, 다시 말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다 2분의 1 넣으면 4가 된다고. 그럼 쟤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2인데 여기서 4만큼 이렇게 내려온다고. 4만큼 내려서 여기가 마이너스 2잖아. 역시 여기 때문에 미분 불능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 얘도 2번도 탈락. 3번은 이쪽에다 해보면 요번엔 마이너스 a 파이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가 되는 거지. A는 4분의 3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4분의 3을 넣으면 3분의 8이 되네. 3분의 8. 아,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굵은색으로 해보면 3에서 3분의 8만큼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그럼 빼면 3분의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3분의 1이 되잖아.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고. 아, 그럼 얘는 0 밑으로 안 내려서 얘가 처음으로 공중에 떠 있는 거지. 그래서 아, 이게 답이구나. 그래서 아, 첫 번째로 A가 미분 가능해지는 게 4분의 3이니까 아, A의 최소값은 얼마다? 4분의, 왜 갈수록 점점 커지니까. 그래서 답은 4분의 3이다. 그래서 이제 이 다시 그래프를 이용해서 F의 그래프를 잘만 그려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문제만 딱 보고는 아, 이런 생각하기가 쉽지 않지.